공통접선이다 라고 하면은요, 두 곡선에 대해서 특정 지점 S의 공통접선. 자, 그것은 어떤 어, 그래프가요, 만나기는 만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A를 넣은 F의 값과 A를 넣은 G의 값이 같아야 할 겁니다. 일단 만나야지 되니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어, 접할 조건으로서 미분 계수가 똑같아야지. 자, 이 그래프에서 이 점에서의 기울기를 생각하자면, 자, 그리고 아래의 그래프에 대해서도 기울기를 생각하자면 이 둘이가 어, 똑같아야지 우리는 공통접선을 갖는다. 이 특정 지점에서 공통접선을 갖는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공통접선을 가지려고 한다면, 자, 이 두 조건을 우리는 만족해야 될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특정 지점, 자, x equal 어, t라는 지점에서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을 F식이다 라고 일단 두어보죠. 두 번째 식은. 그리고 기울기로서 어, 둘이가 이러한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를 둘 다 만족하게끔 하죠. 자, 그러면 자, 이 t의 플러스 k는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을 만족해야 된다는 이야기고, 두 번째 것은 미분한 식으로서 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미분한 식으로서 이가 되어지는 거 맞고요. 자, 이가 왜 이렇게 조그만하죠? 이는요, 삼의 t제곱에 t 이렇게 되어졌네요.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것보다 두 번째 것에서 자, t 값을 구하기가 어, 좀 더 요 뒤에 거 이군요. 아이고, 계산이 어렵네요. 아, 이제 쉬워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t 값이요, 음, 일이거나, 그쵸? 어, 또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 두 가지가 나왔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t 값에 대해서 자, 위에 이 식도 만족되어져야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일을 여기다 넣어봐 주니까, 아, 그러면 어, 일을 넣어봐줘서 두 식을 둘 다 만족하게 되면 어, 그래프가 접하게 되는 조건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을 넣어봐 줄게요. 자, 그러면 계산해 보면 얼마입니까? 아, 일, 일, 일이고 k는 마이너스 뭐, 아, 마이너스 일 나오겠군요. 해보세요, 한번요. 밑에 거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없어지고 일 되고 마이너스 삼 되겠네. 그쵸? 이렇게 되겠습니다. 를 한번 계산을 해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도형이 접하는 상황에서의 K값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이 밑에 거 한번 가볼게요. 이 뭔 말인고 하니까 두 접점에서 공통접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점에서 또는 이러한 접점에서. 자, 이렇게 되어지려면 어, 어, T라는 걸 가상접점으로 보고서 가상접선을 구해주고요. S라는 것을 가상접점으로 보고서 가상접선을 구해줘서 그 두 그래프가 일치하는지만 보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둘이가 아, 이 경우 두 문제를 한번 따로 볼게요. 요것은 어, 교점 한 점 만나는 곳에서 공통접선을 접선이 생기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것처럼 풀면 됩니다. 근데 요 밑에 거는 자, 교점이 S라는 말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 경우를 어, 한번 보자면 이 경우는 아마 교점을 음, 직접 찾아야 하는 상황, 그래서 찾아봐서 그곳에서 어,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는 한 번의 과정이 더 필요할 겁니다. 자, 위에 거 일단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위에 거 이것은 교점에서 공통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이것처럼 해서 여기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것을 t 세제곱에 삼 써주고는요, 삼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것이 계산이 좀 더 쉬워지죠. 차수가 낮아지니까 더 간단해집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 t 값을 두 개를 구할 수 있겠군요. 영이거나 아, t 값이 이거나. 자, 그러면 이것이 위에 요 식을 만족하는지 보면 되는데 이것이 만족하지 않는군요. 자, 이를 넣게 되면 팔, 십일 되어지고 이것도 만, 이거는 만족하네요. 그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교점 S의 공통접선이라는 것은 이 티 이를 넣어서, 자, 이를 넣어서 어디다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죠. 어, 넣어서 좌표를 구해야 됩니다. 이, 십일이 되어지겠군요. 그러면 자, 이, 십일이라는 곳에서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기울기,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고 십이가 나와지겠네요. 기울기는요, 십이가 나와졌습니다. 자, 이것 두 개 가지고 이 기울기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제 완성이 되어져 가고 있죠. 자, 그래서 y는 십이라 써놓고 x 마이너스 이 괄호 닫고 플러스 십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자, 그래서 y라는 것은 십이 엑스에 마이너스 어, 십삼이라고 적어주면은 자, 한 교점에서의 어, 접선이 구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것은 아직 구해보지 않았는데 한번 본인이 한번 도전해보시고 자, 설명을 계속 한번 들어보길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이 경우에도 일단 교점에서 이런 경우인지 이런 경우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 이 경우로 해서 먼저 도전을 해보고, 자, 그래서 먼저 도전을 해보아야 하는 거니까 아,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제곱으로 말이죠. 자, 우리 밑에 걸 먼저 도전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 삼의 t제곱 어, 마이너스 삼 티가 되었, 어, 여기서 간단해지네요. 다행히 t가 영이거나 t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자, 티 영을 여기다 넣어보면 만족하지가 않아요. 그쵸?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에다가 아, 이분의 오가 되고요. 어, 마이너스 이 전혀 만족하지 않아요. 그럼 둘 다 만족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문제에서는 공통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이런 구조가 되어라 라는 뜻인 것이지요. 그래서 가상접선 두 개를 구해가지고 두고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t라고 볼 수가 없는 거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것은 어떻게 하죠? 이건 지워놓을게요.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새 마음으로 다시, 그러면요, 이 방법으로 접근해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음, 첫 번째 것은 t로 둘게요. 가상접점으로서. 그러면 기울기는 삼 티 제곱 이렇게 기울기가 될 것입니다. x 마이너스 t라고 써보죠. 이렇게 플러스 어, t를 넣어서의 원래의 좌표를 이렇게 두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것은 s로 둘게요. 마이너스 삼 에스를 할게요. 어떻게 한 거죠? 이걸 미분해서 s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s 컴마 이렇게 된 거예요. 플러스. 자, 그리고 플러스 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해야 되겠네. 그쵸? 이분의 삼의 s. 자, 앞에 것도 그러면요, 이것도 s에 대한 걸 이렇게 적을게요. 잠깐만요. 이것을 좀 잘 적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자, 위에 것도 그러면은 어, 삼 티의 제곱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럼 이 두 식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이 두 식이. 그럼 우선은 우리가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뒤에 있는 요 y 이 절편이 서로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를 같게끔 식으로 먼저 써주면은 s는요, 마이너스 t 제곱, 이거 둘이가 같아야 하니까, 어, 그리고 얘를 전개해서 요 식과 아, 맞춰주면은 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될 겁니다. 그쵸? 마이너스 음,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칠 이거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y절편 플러스 삼 에스 어, 제곱, 어, 그리고 여기, 아, 이 제곱 빠졌네요. 제곱, 그쵸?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어, 삼이니까 이분의 삼 에스 제곱 되겠습니다. 이분의 삼 어, 에스 제곱. 자, 그러면 이것을 연립해야 되는데, 자, S 대신에 얘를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조금 식을 조금 정리하고 그렇게 합시다. 어, 청소가 좀 필요하네요. 삼 에스 제곱 쓸 차례, 삼 에스 제곱 쓸 차례에 티 네 제곱 바로 써도 될 것 같네요. 어이구야, 그러면 이게 몇 차식입니까? 자, 삼 티 네 제곱에 플러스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칠, 오, 일 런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쓸 수 있죠. 일을 넣어서 계수가 삼이, 아이고야, 숫자 좀 구분하기 위해서 숫자를 내가 이렇게 색깔을, 글자가 안 보이죠? 삼이고 사이고 어, 그리고 영이고 영이고 어, 마이너스 칠이고 됐죠. 자, 그러면 삼이고 칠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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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고 오, 됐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일이라는 곳에서 근이, 이 공통근이 있는 것이지요. 자, 그쵸. 그럼 됐습니다. 요게 그럼 t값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쵸. t값. t값을 얻었으니까 이걸 어디다 넣어주면 되겠습니까? 요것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 요 식에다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자, 여기 넣었습니다. 그럼 사, 일을 넣었습니다. 삼 되었고, 엑스 마이너스 일, 어, 더하기 이분의 구 되겠습니까? 요렇게. 자, 이제 완성이 거의 다 됐습니다. y는요, 삼 엑스에다가 어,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정답 되겠는데, 자, 그 다음 여기 나머지에서는 그럼 근이 없을까요? 혹시요? 요거 근이요? 있는지 확인부터 해야 됩니다. 사실은요. 사실 요거요, 하나 더 있습니다. 삼 차 방정식은 반드시 실근을 하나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걸 안 구할래요. 그냥 요 하나만 어, 우리만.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바꿔주면은, 자, 요거 안 하고도 풀 수 있을까? 문제를 잠깐 바꿔볼게요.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x값이 정수인 접점인 하면요. 그쵸. 일만 어, 우리가 생각해서 이러한 답이 나오겠습니다. 아이고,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요. 자, 이것은 우리 어디서 봤냐면, 자, 이게 뭐냐면은요. 어, 조건함수 또는 구분함수라 그랬죠. 자, A보다 작다인 곳에서는 자, 그래프의 어느 일부분을 따르고, 그리고 A보다 크다인 곳에서는 또 일부분을 따르는 어떤 조건함수인데, 그것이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을 우리가 쓸 때 연속 조건과 미분 가능성 조건 두 개를 만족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이것이 사실은 요 내용하고 똑같죠. 자, 왜 그랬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 그래프가 아, 미분 가능 조건함수로서 끊어지고 끊어졌는데 이게 매끈하게 연결되려면 위에 있는 그래프와 아래에 있는 그래프에 딱 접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비교해서 이해하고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자, 이 내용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자, 찬찬히 한번 잘 살펴보세요.